안녕하세요 여러분, 리플마니아입니다. 여러분, 본론을 말씀드리기 전에 어, 서론적으로서 약간 사과의 말씀을 드리자면, 바로 제가 어, 일 일 전에 올렸던 영상인데 미국 전 재무부 장관이라고 제가 잘못 설명을 드렸는데 회계 담당 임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정해서 제가 올리기도 했고요. 또 텔레그램 방에도 말씀드려놨기 때문에 어, 죄송스럽습니다. 아무튼 어, 저 말고도 뉴스 다른 기사에서도 재무부 장관으로 표시를 또 하기도 했더라고요. 그래서 저만 틀린 건 아닌 것 같고요. 그래도 이제, 어, 사과의 말씀을 좀 드리고 좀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좀 리플사에서 좋은 뉴스가 나왔어요. 에, XRP 레저 위에서 엔에프티를 어, 사용하는 크리에이터들 자금으로 이백오십 밀리언 달러를 어, 자금을 지원을 한다고 했습니다. 지금 이게 좀 저번에 제가 영상을 올렸던 거, 제가 저번에 영상을 올렸었죠? 어디 있죠? 아, 예, 개발자들에게 보조금을 지원하다. 저번에는 개발자들이었어요. 개발자들. 근데 지금은 개발자들이 아니고 지금은 누구냐라고 했을 때 크리에이터들, 그 다음에 에이전시, 그 다음에 마켓플레이스, 요런 곳을 위해서 이제 자금을 풀고 지급 그 자, 지원금을 지원하겠다라는 거죠. 다릅니다. 저번에 있었던 것은 개발자들에게 보조금이 지원이 된 거고요. 이제는 크리에이터들한테 보조금이 지워집니다. 지금 XRP 레저 위에서 다양한 프로젝트들이 생겨나는데 거기에 이제 엔에프티를 많이 어, 신경 쓰면서 지금 진행을 하는 것들이 보여지죠. 왜냐하면 엔에프티가 아니면 현재 프로젝트가 많은 것들이 진행되기가 어렵습니다. 그만큼 엔에프티 시장이 굉장히 크고요. 지금은 약간 하락 추세에 있지만 아직까지 엔에프티 시장은 죽지 않았다라고 봅니다. 이제 뭐 송보드도 나오고 뭐 좀 있으면 스파크도 나올 테고, 아무튼 좀 즐거운 나날이 좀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 엑스알피를 무시하거나 욕을 하셨던 분들, 어, 정말 큰 코 다치실 수도 있다라는 점들 항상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눈치 있는 사람이, 투자도 잘하는 사람은 눈치가 빠릅니다. 눈치 있는 사람이 투자의 수익을 걷어낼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 눈치 있게 한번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에이펙스, 오늘 에이펙스 하는 날이잖아요. 오늘과 내일. 그래서 저는 에이펙스에 좀 집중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짤막하게 리플사에서 에이펙스와 함께 XRP 레저 developer 컴-, 그 서밋이죠. 거기와 함께 오늘 아주 좋은 뉴스를 리플사에서 트윗을 올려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엔에프티 시장 활발하게 하고 또 해외 송금 시장에서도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리플사가 되기를 바라고요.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는 보물 XRP 잘 보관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